광주 민중항쟁도. 컬트한 느낌이 나는 이 벽화는 오일팔 광주 민중항쟁을 다룬 그림입니다. 이 중간에 있는 제 생각에는 총을 맞는 시민인 것 같은데요. 여기 이런 식으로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. 지금 이곳은 백도 앞이고요. 어, 이 광주 민중항쟁도에는 역사적인 의미도 있지만 호불호가 있습니다. 이 지역 시민들도 이제 이런 이미지에서 좀 탈피하자라는 의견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무엇이 옳을까요?